에스겔 사 장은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을 에스겔이 실물 예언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해야 될 일이 여러 가지가 있죠. 먼저 모형을 만들어야 됐습니다. 토판에다가, 즉 납작한 흙벽돌에다가 예루살렘 도성을 그리고 거기다가 사다리도 세우고 공격하는 행위를 하는 거죠. 공격용 흙 언덕도 쌓고 진을 치고 쇠망치도 배치하고, 이게 뭔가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볼 것입니다. 또 얇은 철판을 가져다가 에스겔과 도성 사이에 두어가지고 철성벽을 세우고 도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도성을 에워싸라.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것임을 에스겔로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지금 포로들 가운데 이런 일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말로 하면 듣지 않을 것이니 행동으로 보여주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입을 다물고 이것을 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그가 행동해야 됐던 것은 그 앞에서 누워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즉, 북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서 삼백구십 일 동안 왼편으로 누워야 됐고, 유다 족속의 죄악을 또 감당하기 위해서 사십 일 동안 오른편으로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줄로 묶어라. 아, 너 자신을 그렇게 내가 묶을 것이다 하는 것으로 보아서 아, 그렇게 누워있는 동안은 꼼짝 않고 있어야 됐나 봅니다. 이 말은 뭡니까? 그 포위가 견고하게 있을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아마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하신 걸로 보아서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삼백구십 년 정도, 유다의 배교가 사십 년 정도 진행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 그들에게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죠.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 정신이 없어요. 아직까지 이제 고국 예루살렘이 남아있으니까, 아, 우리 곧 돌아갈 거다. 다 잘 될 거다. 애굽이 도와줄 거다. 주님이 그런 기대를 다 허무십니다. 주님이 이런 행위를 선지자에게 하게 하신 것은 보고 어떻게 해서든 깨닫고 회개케 하기 위한 것입니다. 무슨 서커스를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세 번째 에스겔이 감당해야 됐던 행위는 바로 그의 식사입니다. 삼백구십 일 내내 먹어야 했던 이 잡곡 빵은요, 상당히 누추한 것이었습니다. 밀보리, 콩, 팥, 조, 귀리.
이것을 아주 조금씩 그리고 섞어서 시간을 정해서 물도 아주 조금씩 적은 빵, 적은 물 먹고 마셔야 됐습니다. 게다가 그것을 인분으로 처음에는 구하라 했는데 에스겔이 주께 청원하자 주님이 그것을 짐승의 똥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이게 누추한 것을 하게 하셔요. 자, 쇠똥으로 조금의 빵을 굽고 조금의 물을 마시면서 그 모형 앞에 누워있는 에스겔을 생각해 보십시오. 야, 참 해괴하다. 해괴하다. 사람의 지혜로운 것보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훨씬 낫고 좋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그러시죠. 피리를 불어도 애곡하지 않고 또 곡을 해도 피리를 불어도 춤 안 추고 곡을 해도 울지도 않고 반응이 없는 세대. 그래서 주님이 그들에게 비유를 그렇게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깨닫지 못하게 하시려고요. 귀 있는 자는 들을 것이라 하시기도, 하기도 하셨죠. 이러한 행위들은요, 모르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스스로 생각하다가 깨닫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복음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주님이 정한 방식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설교에 있어서도 또 가르침에 있어서도 이 번역의 원칙, 즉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령님께서 듣는 자, 그의 마음을 깨뜨리지 않으시면 절대로 아무리 쉬운 언어로 전해도 결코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걸 또 알고 있어요. 두 가지를 놓치면 안 됩니다. 에스겔은 분명히 알아들을 수 있는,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돌이키고 헛된 소망을 버리는가, 그건 참 궁금한 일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복음은요, 잘 들으세요. 그들이 그렇게도 견고하게 믿고 있었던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그들의 나라가 없어진다는 것이에요. 그 초라한 빵을 먹고 부족한 물을 마시면서 견디고 견디고 끝까지 항복하지 않은 것이 그들에게 화근이 된다는 것이에요. 잘못된 메시지는 뭡니까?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놓임 받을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우리는 느부갓네살의 공격을 이겨내고 말 것입니다. 이건 거짓 선지자의 메시지예요. 참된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망할 것이다. 이제 돌이킬 수 없이 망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자존감이 높아지고 벌이가 좋아지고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가고 우리 지평수가 넓어지고, 이게 복음의 결과가 아니에요. 아, 내가 옛날에는 되게 우울했는데 지금 기분이 좋아지고, 이것도 성경의 목적, 복음이 주는 교훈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시하신 것입니다. 그 구원은 일면 우리에게 망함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 눈에 잘 안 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엔 좋을 때도 있다고요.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의 목적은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망함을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이에요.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말씀입니까? 그들이 죄악을 저질렀거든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어야 돼요. 주님은 그 잿구덩이에서 끝까지 약속을 이루셨고 마침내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그 땅에 말이죠. 아무도 환영하지 않는 그 땅에 말이죠. 그러므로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듣든 아니 듣든 에스겔이 전한 대로 주의 메시지를 잘 증거해야 합니다. 포로들, 예루살렘 사람들 정신이 없어요. 심판의 때를 마땅히 생각하고 경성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죠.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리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홍수 날 때까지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노아가 실물로 예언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바로 지금 예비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듣고 깨닫고 회개함으로 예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신자의 자세는 바로 회개입니다. 자신을 돌아보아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 어제 사도행전 말씀 봤죠. 핍박하는 자들에 대해서 분노를 쏟아내는 것이 그들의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길을 잘 갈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도 얘기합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우리는 심판 때에도 주의 손에, 지금 살아서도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인데 우리는 바로 주님 앞에 직접 메시지를 듣고 주께서 보시는 삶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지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먹는 게 낙인데 매일 조금의 빵, 그것도 별로 맛없는 빵이죠. 조금의 물, 이거 일 리터도 안 되는 물이에요, 하루에. 한 오백에서 한 육백 그램 정도 될까요? 육백, 생수 오백 리터 조금 넘는 것 정도. 왼쪽으로 눕고 오른쪽으로 눕고 꼼짝하지 않아야 되고. 뭐하냐? 소꿉놀이 하냐? 너 미친 거 아니냐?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해도 선지자는 외롭지만 이 길을 가야 됐어요. 그게 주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말세지마를 사는 우리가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이렇게 전하면 우습게 여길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어리석어 보이는 것이 사람보다 훨씬 지혜롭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 길을 가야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가야 됩니다. 이 외로움은 주님이 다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복음 전하다가 받게 되는 핍박은 주님이 다 위로해 주시고 상으로 갚아주신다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의 반응이 아닌 주의 명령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고 이 길을 갑시다. 분명히 듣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합당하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 가운데 믿은 사람 별로 없었어요. 마지막엔 등 돌리고요. 배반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에서도 끝까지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길을 갑시다. 예수 믿고 부자 되었네. 예수 믿고 존귀하게 되었네. 예수 믿고 높아졌네. 요셉과 다니엘을 예로 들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여러분, 요셉은요, 기본적으로 고향을 떠난 고통이 있었어요. 다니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잘 돼도 포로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가는 길이 비록 외롭고 괴로울지라도 주님의 위로하심을 바라면서 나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높이 쳐들며 주님 손에, 심판의 손에 빠져들지 않도록 오늘도 모든 지혜로 복음 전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넉넉하게 도우실 줄 믿습니다. 외롭지만 주께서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